All I feel is blue, black.
담배 안 펴요. 필 돈도 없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니세켄을 왜 써요? 난 쓰는 사람이 더 이해가 안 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Why, why, why? 안녕, 아이번?
라스트가 무슨 뜻인가?
오, Hi. 오, 까분다 이거지. 땡겨. 잡았죠? 까불다 뒤지는 건 너무 속 시원하구연. 잡았다 이거지. 나이스. 앙, 개꿀 빨고 갑니다. <laughs> 딱돈 빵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 깝치면 뒤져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해?
마지막 하루
카정이나 갈랍니다.
없다.
하하. 뭐 어쩔 거야? 막을 거야? 어, 막나? 니까지 깨? 아, 일렙 다리가 뭐 와서 뭐하게. 이거 안 쫄아도 되죠? 아, 아이번을 몰라가지고. 에헤, 없지롱. 마, 으따, 마, 우짤낀데. 가라. <laughs> 개쓰레기 구데기 챔피언, 컷. 아이번을 할 거면 저기 미드 가서 쓰세요. 주제넘게 정글 들어오지 말고. 아, 카정으로 싹 다 혼내줘야 되겠다.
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해.
대놓고 들어가야지.
제잘거리는 여자들 따위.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잠깐만. 막을만 하네? 그건 인정이구연. 갈게. 이거 되나? 따고 죽자, 따고 죽자. 가자! 아! 가지 말자. 호텔 잘 뺐다. 나이스. 자, 우리 풀떼기 친구, 제 정글몸을 먹고 계신가요? 그 길쭉길쭉한 다리 뽑아다가 구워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은데. 블루는 먹었나 보다. 먹겠다 생각하고. 그렇지. 응? 이건 안 먹었네? 아, 뭐야. 아, 개싸버그. 오, 아이번 정글 캠프 좀 깔끔하게 도는데? 근데 저건 딱히 상관없고. 이 돌거북 카정의 핵심이죠. 우리 불떼기 친구. 다 압수. 먹지마.
그냥 굶어 죽어. 너 멸치잖아. 멸치로 살아. 일로 와주려나? 고! 필요 없을 텐데? 나이스. 님들 저 이거 좀 긁으면 안 돼요? 협조 좀 해주세요. <laughs> 혼자 아주 붙이고 장구치고 다 하네. 가지도 않은데.
난 어릴 때부터 금지 비급을
와, 아이번으로 전령이 먹어지는구만. 아, 제발, 그암. 빨리 좀 쌓고 가자. 집 가고 싶은데. 제발, 얘들아, 호응 한 번만. 한 번이면 되잖아. 한 번이 그렇게 어려워? 이 풀떼기 새끼. 너 일로 와. 안 오네? 됐어, 만족해. 빼.
오케이.
살기만 하면 이득. 옳지. 어랍숑? 풀떼기 죽여버려. 하하, 풀 죽는당. 에헤, 풀 잡았당. 아! 야, 에바야. 제발, 한 번만 따자. 제발 얘 좀 잡아줘. 나이스, 맥킬이야. 죽이자. 아, 암살 갖고는 키아나를 역으로 한번 잘라야 되는데. 키아나 어디 없나? 뭐야, 와드라고? 어, 나 아니잖아. 어, 여긴가? 여기 딱인데? 블루도 있고. 그건 니들 알아서 하시고. 키아나가 어디 있을까? 지금 키아나가 날 찾고 있고 내가 키아나를 찾고 있어. 서로 선빵 필승이야. 어? 밑에 있네요. 이러면은 져야지. 하지만 아, 뭐야, 쉴드.
이겼어? 이긴 거야? 안녕? 풀떼기? 깜짝아, 와드인 줄. 와드가 맞구나. 어우, 서럽네. 왜 방긋이 있는데 원콤이 나지? 잡았나? 루시안. 잠깐만. 혼란을 틈타 용을 먹는다면? 아, 끝내러 오는구나. 아펠 진짜 개세다. 왜 너프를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올까? 아펠 와꾸 좀 그만 보고 싶은데. 잡을 수 있나? 말파 단단하긴 한데. 오, 잡았다. 사용 가자, 사용. 사용이 바론까지 된다. 텔 타봐, 텔. 끼피. 아, 먹히긴 할 텐데 이거 잡고 바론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스틸? 아, 쉣. 우리 바론 갈까? 빼라, 빼라, 빼라. 아니, 빼, 빼, 빼. 아, 걔 안 죽어. 말파야. 아이씨. 아, 말파. 개 단단한데? 아, 죽었네. 어떻게 되는겨? 오, 스웨인도 세. 길에 안 박혀요.
얘 뭐야? 쟤 자를까? 잠깐만, 할만하잖아. 아, 테를 타? 미쳤구나, 너가. 그렇게 운영해서 뭐 하려고.
충분히.
끝이었나? 이건 트롤이에요. 빼야 돼요. 나이스. 님들 여기까지 하고 장로 가지? 장로 가죠, 님들?
난 무적이다.
울부짖어라, 장로. 오? 뭐야, 저격한 거야?
난 암흑의 속삭임을 휘두르지.
여기서 한번 키아나를 잘라준다면은. 아이번이 녹을까? 저 때리면 녹나? 키아나다. 키아나님.
적들은 그림자를 상대하고
여기 니들끼리 쳐봐. 내가 어그로만 끌면 돼요.
져주마.
정글 없는 척 하면서 바로 먹어주기. 이제 억지로 싸움 열어야 된다. 이러고 지면 이제 나가 죽어야죠.
그림자의 명성은 빛은 죽음을
상대가 싸움을 피할 텐데 이제 피해도 억지로 다이브 하면서 싸움 해야 돼. 그래도 유리해. 어? 쓰레쉬라도 잘랐잖아? 아, 안 되네. 아! 손한다. 이러면 내가 나 때문에 지는 건가? 아니야. 4대1도 이길만 해요. 전 우리 팀 믿어요. 라면서 백핑 찍고 싶다. 근데 바론 장로가 머릿수 하나 더 있는 끝. 있는 끝. 있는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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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죠. 푸하하하하. 푸하하하. 이거 달달하구만 기래.
근데 진짜 개사기다. <laughs> 내가 없어도 이기네. 이 맛에 욕먹지. 제주에.
꿈이 잘 따라주었을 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